그건 아니지 않을까요? 그건 아닐 거예요. 근데 가만 보면 이 거의 비슷한 수인데 또 둘은 무슨 수? 역수지. 그럼 얘를 제가 a라고 하면 얘는 a분의 1이라고 쓸 수 있을 겁니다. 왜냐하면 저 숫자 쓰기가 귀찮잖아. 이렇게 될 거예요. 여기다 직접 집어넣고 계산하면 너무 복잡하니까 출제자가 원하는 건 이거 1학년 1학기 때 했던 거야. 양변 몇 제곱 해야 될까? 일단 A? 양변? 세제곱 해야지. 세제곱 해야 이 구하라는 거에 가장 높은 차수가 세제곱이니까. 그럼 양변 세제곱 하시면 일단 앞에 거 세제곱, 뒤에 거 세제곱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? 잘 어떻게 해야 돼? 공식 어떻게 되는데?
내가 생각 안 나. 그것도 모르겠어.
이거 아니야? 맞습니까?
맞아요.
지금 이게 뭐 한 거야? <laughs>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이거 아닙니까? 맞아요? 맞죠? 맞습니다. 이거 쓴 거예요. 근데 이게 뭘까요? x죠, x. 그럼 마이너스 3x 절로 넘기면 플러스 3x가 되겠고, 자, 이렇게 될 거야. 근데 이제는 숫자로 되돌려 놔볼게. 제가 뭘 a라고 했냐면 2의 3분의 1제곱을 a라고 했습니다. 2의 3분의 1제곱을 a라고 했으니까 a 세제곱은 2가 되겠죠. 그럼 얘는 2고 얘는 2분의 1이지. 2분의 3 나옵니다. 그죠? 뭐가? 얘네 둘이 더한 게 2분의 3이 나왔어요. 근데 문제에서 마지막에 구하라는 게 반드시 연관된 식이 나와. 양변에 얼마 곱하면 돼? 2 곱하시면 이게 3이란 얘기죠. 얘가 3이란 얘기입니다. 그럼 3 빼기 4 하면 마이너스 1. 2번에 있지. 자, 됐습니까? 이거는 어려워.